1장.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물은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 삭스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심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2장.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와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렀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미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은 누가복음과 연결된 한 권의 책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것을 두고 누가행전이라고도 부릅니다. 누가복음이 예수님의 행하신 일과 가르치기 시작한 일에서부터 승천하신 일까지를 다루고 있다면 사도행전은 이 구원의 메시지를 초대교회가 어떻게 선포하며 예수님의 사역을 확장시켜 나가는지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제자들에게 임하셔서 제자들의 복음 선포를 통해 이스라엘 땅에서 땅끝까지 이방인을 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누가는 1장 1절에서 2절까지 앞서 기록한 누가복음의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하고 3절부터 11절까지는 승천하시기 전 40일 동안 제자들과 나누었던 내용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을 증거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기 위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에 국한된 것처럼 착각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질문을 원어 그대로 풀면 주여, 지금이 이 나라를 이스라엘에게 회복하실 때입니까? 라고 묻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성취를 단지 이스라엘에게만 국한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예수님의 답변은 하나님 나라의 성취는 아버지의 권한에 속한 문제이기에 아무도 모르며 하나님 나라는 제자들에 의해 성취될 것이기에 제자들이 해야 할 일은 성령이 임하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인이 되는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셨고 흰옷 입은 두 사람, 즉 천사가 그들 곁에 서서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고 말해줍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곳은 감람원이라는 산입니다. 즉 감람산으로서 스가랴의 예언에 따르면 메시아가 임하는 장소입니다. 이곳에서 돌아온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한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과 마지막 만찬을 가졌던 장소로서 일반적으로 12장에 나오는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보지만 정확하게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이곳에 모인 사람들은 11명의 사도들, 즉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로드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여자들과 예수님의 어머니와 아우들이었으며 15절에서는 모인 무리의 수를 120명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가족들이 참여한 사실은 이제 그들이 예수님을 육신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부활과 승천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 즉 메시아로 인식하였음을 보여줍니다. 120명의 제자들이 모인 중에 베드로는 가룟 유다를 대신할 자를 세울 것을 제안합니다. 여기에 요셉과 맛디아라는 두 사람이 후보에 올라왔고 제비뽑기를 통해 맛디아가 12번째로 사도의 수에 들어갑니다. 베드로는 사도의 자격과 조건에 대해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말하며 그 사명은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할 사람이라고 기준을 정합니다. 그리고 봉사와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라는 표현에서 봉사는 구제를 의미하며 사도의 직무는 예수님의 메시아됨을 증거하는 일을 맡았음을 보여줍니다. 사도들이 굳이 12명의 숫자를 맞추려고 하는 것은 이들이 새로운 이스라엘을 대변하고 새로운 예수님의 공동체의 출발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중에 오순절에 갑자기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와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임하는 체험을 합니다. 누가에 따르면 이들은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오순절에 성령 강림 사건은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시는 사건입니다. 이것은 또한 요엘서 2장에서 예언된 것으로 종말에 주어질 사건이 지금 이제 도래했음을 보여주는 일이었습니다. 2장 5절에서 경건한 유대인들이 이 사실을 알았다는 것은 그때 제자들이 성전에서 모여 기도했을 것으로 보이지만 성전에 모여 기도하였다는 표현이 없는 것으로 보아 제자들이 다락방에서 성전으로 와서 그들에게 이와 같은 사실을 이야기함으로 알았을 것입니다.
오순절은 모든 유대인이 지켜야 할 3대 절기 중의 하나이며 이날 참석한 경건한 유대인들은 외국에 흩어져 살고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거나 혹은 유대교로 개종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 전 세계에서 참석하였습니다. 누가는 오순절에 일어난 성령 강림 사건을 자신들의 출신 지역의 사람들을 통해 증언케 함으로 성령 강림 사건이 전 세계적으로 선포되고 있으며 또한 고향으로 돌아가 선포될 전 세계적 사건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 일에 대해 조롱하는 자들이 있어 제자들이 새술에 취했다고 빈정거립니다. 이에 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 높여 먼저 여러 나라 방언으로 말하는 모습에 대해 아침부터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고 해명합니다. 베드로는 그들이 보고 듣는 것이 이미 선지자 요엘을 통해 말세에 만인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기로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이 이제 성취된 일로 설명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를 통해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베풀어 예수님이 메시아됨을 증언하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음을 알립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미 시편에 예언된 메시아의 부활을 성취하는 사건이며 예수님의 주 되심과 메시아 되심을 입증하는 일이라고 설교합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마음에 찔린 이들에 대해 베드로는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외치면서 그 대상에서 차별이 없으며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을 것을 권합니다. 원어적으로 보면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죄 사함을 받는 세례를 받으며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을 요구합니다. 이것은 회개와 물세례, 성령 세례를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날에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그날에 3,000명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오순절 강림 사건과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세워진 이 예루살렘 교회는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으며 성만찬과 식탁 교제를 통해 성도 간의 교제를 나누고 기도에 힘쓰는 신앙생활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들의 소유를 팔아 필요한 자들에게 나누어지는 공동체 생활은 순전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며 예수님의 자기 부인의 가르침에 헌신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회심에 대한 새로운 삶의 방식을 보여주는 것으로 패역한 세대에서는 볼 수 없는 이타적이고 관계적이며 새로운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성전이든 집이든 그곳을 예배의 처소가 되게 하였고 성도들의 삶은 칭송의 대상이 되었으며 이런 모습은 교회가 점점 성장하는 일로 이어졌습니다.
오늘의 묵상 본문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승천하시기 전까지 40일 동안 지상에 머무셨습니다. 이 40일 동안 예수님이 하신 일은 무엇일까요? 3절을 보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첫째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직접 사람들에게 보이시는 것이었습니다. 둘째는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들에 대하여 40일 동안 이렇게 많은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질문은 무엇이었습니까? 주여, 이때가 당신이 이스라엘에게 나라를 회복하시는 때입니까? 이 질문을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정확하게 무엇인지 알지를 못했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와 제자들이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가 서로 달랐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든지 간에 하나님 나라를 철저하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만 한정시켰습니다. 유대인들을 위한 하나님 나라로만 바라보고 있었기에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을 아무리 말씀하여도 이 모든 것을 전부 이스라엘에게만 적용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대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시며 땅을 주시고 이스라엘이라는 거룩한 제사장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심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는 언약 관계가 확정되고 하나님의 백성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율법이 주어졌으며 하나님이 왕들을 통해 통치하시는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나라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다윗과 같은 왕들이 세워지기를 기대하셨지만 솔로몬 이후 나라는 둘로 쪼개지고 왕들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실패했습니다. 결국 여기에 대해 하나님의 혹독한 심판이 주어졌고 나라는 망하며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므로 출애굽이 아닌 입애굽, 즉 이집트로 다시 돌아가는 비참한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계획과 언약은 실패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 다윗과 맺은 언약을 따라 다윗의 후손을 통해 반드시 나라를 다시 세워 실패하지 않는 나라를 세우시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우심으로 하나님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나라를 세우시고 지금도 진행되며 완성을 향해 계속 이루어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실패가 아닌 완성으로 끝을 맺기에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결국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 실패를 했을까요? 첫째는 어떤 왕이 세워지는가에 따라 이스라엘이 흥망성쇠를 경험했기에 정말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진정한 왕이 있어야만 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뜻대로 통치하는 왕이 세워져야 합니다. 여기에 대해 예수님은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승천하셔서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성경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왕이 되셔서 지금도 세상을 다스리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둘째는 이스라엘의 불순종과 우상숭배의 문제입니다. 이스라엘이 결국 애굽으로 돌아가게 된 이유는 모세 율법대로 살지 않고 우상숭배를 하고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않으면 이스라엘은 하나님 나라가 될 수가 없습니다. 언약을 이루는 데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왕이 신실하게 다스려도 백성들이 죄를 계속 짓는다면 이스라엘의 실패를 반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백성으로 삼고자 하신다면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는 죄의 문제로 심판받는 일이 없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아직 태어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아담이 언약을 맺었던 것처럼 예수님도 장차 세워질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언약을 성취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는 예수님 안에 들어가 있음으로 인해 우리의 죄와 연약함, 실패에도 불구하고 그날의 백성이 되고 모든 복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 안에 있음으로, 다른 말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연합되어 예수님과 한 덩어리가 되므로 예수님의 순종과 복을 우리의 것으로 누립니다. 그러면 나는 여전히 죄를 지어도 의로운 자로 간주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불순종해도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남게 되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내가 누구인지는 상관이 없이 하나님이 직접 대면하시고 판단하시는 분은 나의 대표자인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분이 언약의 당사자가 됩니다. 그러므로 나의 죄 문제, 불순종의 문제는 구원의 차원에서 다루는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과 나의 관계의 문제에서 다루어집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 지속적으로 나의 삶에 개입하시고 깨우치시며 인도하시기에 우리의 신앙은 내가 예수님을 얼마나 닮아가는가, 그분의 음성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가 라는 문제로 다루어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기준도 예수님 때문에 완전히 달라집니다. 요한복음 12장 48절을 보면 나를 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심판 기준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저버리고 예수님의 말을 받지 않는 자입니다. 과거에는 선한 일과 악한 일을 한 것이 심판의 기준점이었지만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는 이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사역으로 인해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가 새로운 심판 기준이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세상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수님의 통치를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안 받아들일 것인가에 따라 세상 나라와 사탄의 나라로 나뉘고 양과 염소로 구분이 됩니다. 이 기준에 따르게 되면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사실이 이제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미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이 깨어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길은 새 언약을 맺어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 유대인들의 운명이 달라지고 이방인인 우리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언약에 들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안 믿으면 그 어느 누구도 죄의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세우신 목적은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처럼 열방을 위한 복의 근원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세우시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는 이스라엘의 범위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이방인까지 포함하는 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통해 세우시고자 했던 진정한 하나님 나라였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자꾸 자기 민족, 유대인을 위한 하나님만을 생각하다 보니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지 못하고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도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성취하는 것에 대하여서는 하나님의 권한이 있으니 신경 쓰지 말고 너희는 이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되라고 말씀합니다. 이 일에 오로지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닌 땅끝까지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오로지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세워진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예수의 나라이기에 이 나라의 관점에서 제자들은 다시 생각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가정, 내 자녀, 내 직장 생활에 지나치게 집중하고 여기에 대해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며 내 가정을 천국으로 만드실 것인가에만 고민하다 보면 정작 우리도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시려고 하는지에 대해 전혀 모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내가 벌려놓은 일들과 실수, 잘못에 대해 도우시지만 그러나 우리의 뒤치다꺼리를 하기 위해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내 문제를 보아야 합니다. 제자들도 살면서 여러 가지 고난을 받고 어려운 문제를 직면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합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풀려지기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복음을 전하는 자의 관점에서 바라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감옥에 갇혀도 잠을 잡니다. 피할 문제가 아니라 받아들여야 할 문제이고 당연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성도가 있다면 복음이 들어가지 못했기에 일어나는 당연한 문제이고, 그래서 그를 어떻게 전도하며 제자로 만들까라는 문제로 보는 것이지 교제를 하지 말아야 하거나 욕을 하거나 혹은 내쫓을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직장이어도 복음의 삶에 장애를 가져온다면 그것은 아닌 것입니다. 이 판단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판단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기준점이 있어야 나오는데 이 기준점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 하나님의 의도를 깨달을 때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눈을 가지게 해달라고 오늘 기도하고 영적으로 분별하며 판단할 줄 아는 성도가 되어져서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나라 안에서 온전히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묵상을 통해 주의 백성들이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을 굳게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직면한 문제로 인해 내 감정 때문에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만 집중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그 삶이 주님이 원하시는 최고의 삶이며 그 삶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고 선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온갖 욕심과 근심으로 인해 걸어갈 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깨닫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더 자주 보고 읽고 깨달아 이제는 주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삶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